안녕하십니까, 저겁니다. 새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술 먹고 숙취로 죽을 뻔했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제가 호주 온 지 이제 월요일이 되면은 2주차가 돼요. 뭐 했다고 벌써 2주가 지나갔는지 모르겠는데 2주차 돼가는 기념 해서 인스타그램으로 Q&A 받았던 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호주랑 한국이랑 가장 큰 차이점. 이거는 한국은 우측 통행이고 호주는 좌측 통행이에요. 그래서 버스를 기다리다가 반대쪽에서 기다려서 놓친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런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차이점? 두 번째, 호주인들은 친절한가요? 네, 친절합니다. 일례로 제가 첫날에 버스를 타야 되는데 시티를 나가려고. 근데 버스를 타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나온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방법도 알려주시고. 근데 그분이 <laughs> 크리켓 40년을 하셨대요. 깜짝 놀래가지고 그랬었죠. 아무튼 친절하십니다. 모두 다. 사실 인종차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린 남자애들 아니면은 여기 원주민들이 좀 있어요. 네, 그런 분들, 그런 사람들 빼고는 제가 겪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친절했습니다. 한식당은 비싼가요? 비쌉니다. 저 시티 나가서 김치찌개, 그냥 돼지고기 김치찌개 있잖아요. 그거 하나랑 열무김치 하나 추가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밥이랑 해서 먹었는데 15,000원인가? 18,000원 한화로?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뒤로 기겁을 하고 못 갑니다. 차라리 내가 해먹고 말지. 한식당 비쌉니다. 외식하는 자체가 좀 비싸요. 외식이 비싸니까 저도 호스텔에서 요리해 먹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밥을 잘 못 <laughs> 먹어요. <laughs> 아무튼 그다음에 거리에 캥거루가 진짜 뛰어다녀요? 여기는 도시라 없고요. 조금 외곽 지역으로 나가면 캥거루 진짜 뛰어다닌다고 합니다. 저도 본 적은 없는데 뛰어다닌대요. 시골에 계시는 분들이. 캐나다 사람들 잘생겼나요? 예, 김재경 씨. 호주 음식 맛있나요? 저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뭐라 그러지? greasy해요. 네. 니글니글해요. 니글니글해요. 호주 벌레는 어떤가요? 크기가 어떠냐고요? 크기? 아직 벌레 큰 거 못 봤어요. 크리켓 경기장 시설은 잘 갖춰져 있나요? 네. 너무 웅장했고 제가 영상 한번 올렸잖아요. 거기 옵터스 스타디움 갔는데 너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뭐라 해야 되지? 너무 가슴이 벅찼다 해야 되나? 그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한국 야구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리켓 경기장이 야구 경기장보다 크리켓 경기장이 훨씬 시설이 더 좋아요. 물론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수도 있는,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너무 만족했습니다. 너무 멋있었고 그 앞에, 그러니까 경기장 앞에서 하는 모든 이벤트들이 신기했고 새로웠어요. 그 다음에 비자. 저는 student 비자로 왔어요. 네. 아니? Student 아니고 <laughs> 관광 비자로 왔어요. 관광 비자로 오면은 3달까지 어학 공부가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Anyway, 저는 관광 비자입니다. 관광지 많아요. 여기는 그냥 모든 공원이라 해야 될까요? 공원에 풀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잔디밭에 앉아가지고 뭐 여유롭게 먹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피크닉도 진짜 많고, 네, 갈 곳은 정말 많아요. 환율 중요하죠. 저희 같은 거지 학생들에게는 환율이 가장 중요하죠. 만약에 1달러면은 한국 돈으로 800원에서 900원. 돈이 없을 때는 900원 곱하기 하시고요. 돈이 그래도 조금은 내가 이 정도 쓸 수 있겠다 싶으면 800원 곱하시면 돼요. 800원에서 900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돈 없으면 900원입니다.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나요? 이틀 전까지 밥 잘 못 챙겨 먹었어요. 왜냐고요? 그러니까 먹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호주에서 먹는 게 너무 힘들어서 밥을 해도 넘어가지도 못하고 막 조금 힘들었어요. 근데 이틀 전에 그 룸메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밥 한 거에다가 양상추 넣고 양파 넣고
고추장이랑 참기름 뭐 이런 거 할인마트 가서 사와서 비빔밥을 해 먹었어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고기 넣고 막 했는데.
그 뒤로 입맛이 돌아서 오늘도 비빔밥에 불닭볶음면 그거 먹고 왔습니다. 호주 덥냐고요? 여기는 시원해요. 근데 지금 동쪽에 산불이 너무 크게 나서 아마도 온도가 많이 높아졌을 거예요. 네. 이렇게 질문들이 들어왔는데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 사실 어학원 갔다가 며칠은 운동 갔다가 이렇게 하면 사실 남는 시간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거나 괜찮아요. 그러니까 댓글에 써주세요. 알았죠? 저는 어딨냐면요. 호주 서쪽에 있는 퍼스라는 곳에 있어요. 퍼스. 지금까지의 호주 생활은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산불 괜찮냐고 전 걱정해 주시는데 저는 극서쪽이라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동쪽에 있는 분들이 피해가 많을 거예요. 저에게 괜찮냐고 묻는 대신 그분들, 동쪽에 있는 분들 한 번이라도 더 빌어주세요. 괜찮을 거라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게 풀리셨다면 다행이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